안녕하세요. 미래소년 코인입니다. 모든 투자는 여러분들에게 책임이 있고 충분히 알아보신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사과폰 아시죠? 제가 4월부터 로암코인을 방송할 때 채굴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때 솔라나에서 사과폰을 사면 로암코인 포인트를 3000점 준다고 떠 있었고, 그래서 이제 사과폰을 알게 됐는데, 사과폰은 DePIN 계열 인터넷 채굴 웹 3.0에 맞춰져서 그 뭐 airdrop이라든가 DePIN 코인의 뭐 airdrop이라든가 이걸 많이 주는 거였는데, 그때 살까 말까 했어요. 근데 1000불이었어. 계속 방송하다가 망설이고 있는데, 바이낸스를 거래하다가 7월 24일인가요? 그 위키폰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위키 스마트폰, 마찬가지로 사과폰처럼 DePIN 계열에서 그 활용하는 폰인데 눈이 번쩍 뜨이더라고요. 그래서 잠시 사는 걸 미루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위키폰 얘기가 10월 들어오니까 자꾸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공부하게 됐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트위터에 접근해서 계속 관찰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 그 지금 현재 그 위키 그 폰이 이게 지금 바이낸스 뉴스거든요. 그래 바이낸스 뉴스를 제가 webkey launchpad가 대비 웹2와 웹3 세계를 연결하는 폰이라는 거고, 또 웹 토큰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짝 긴장했고, 바이낸스 뉴스 7월 24일 오데일리에 따르면 첫 번째 webkey launchpad 애플리케이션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웹키는 웹3 세계로 빠른 게이트웨이를 구축하고 수천 개의 고품질 프로젝트와 도구에 대한 최고의 캐리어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또한 웹3로 전환하는 글로벌 웹2 사용자를 위한 첫 번째 진입점이 되고자 합니다. 아누비 파운데이션 웹 런치패드의 지원을 받아 사용자는 이제 DePIN 기술을 통해 데이터와 애플리케이션을 원활하게 통합할 수 있습니다. 아누비 파운데이션에서 육성하고 있는 웹키는 신뢰할 수 있는 하드웨어와 블록체인 네트워크, 사용자 아이디 단말기, 사용한 다양한 웹3 애플리케이션, AI 지능형 서비스 엔진, 웹3 앱 스토어, cross-chain launcher를 통합하는 지능형 모바일 단말 장치입니다. 이 통합은 사용자가 웹3 기술과 서비스에 액세스하고 활용할 수 있는 포괄적이고 효율적인 플랫폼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게 딱 떠 있어 가지고요. 굉장히 긴장했어요. 그때 이제 사과폰을 안 샀잖아요. 이걸 알면서 10월쯤에 이제 사과폰을 다시 이제 솔라나 사과폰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좀 알아서 물어봤더니 와, 벌써 5배가 올랐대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때 살걸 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여기서 출시가 됐습니다. webkey가. 요게 지금 이제 제가 트윗이거든요. 트윗에 들어가 보면 webkey가 좋은 게 그 대부분 한국에서 하는 뭐 마케팅 뭐 여러 가지 막 토큰 코인 하는데 한국들이 트윗이 되게 약해요, 보면. 그래서 제가 좀 아쉬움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코인을 알아볼 때 트위터가 어떻게 돼 있나, 계정이 어떻게 있나 보는데, 여기는 지금 현재 보면 32,000명이고 가입일이 2024년 3월, 그러니까 지금 1년하고도 훨씬 지났어요. 그러니까 준비도 충분히 하고 풍부해. 근데 대부분 여기 접근조차 안 돼, 코인들이. 대봐야 10,000명 넘어가는 그 코리아 코인들을 잘 못 봤어요. 그래서 저는 국내 코인을 잘 안 들여다보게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게 되는데, 여기 뉴스들을 보면 이제 다양하게 나옵니다. 여기 뉴스들을 보면 이제 나오거든요. 여기 보면 뭐 설명이 나오죠. webkey, Web3의 선두주자, 강력한 도구부터 원활한 분산 통합까지 우리는 DePIN 운동의 최전선에 서게 되어 자랑스럽습니다. 디지털 연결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좀 하게 되면서 이건 정말 출처 바이낸스에서 뉴스를 다룰 정도고, 또 3.0 진입을 하기 위한 스마트폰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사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번에 주문을 했습니다. webkey, Web3의 선두주자, 강력한 도구 뭐 이런 게 지금 풀어지고 있고요. 저는 그래서 이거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방송해 드리는 겁니다. webkey, 모든 것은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Web3의 모든 사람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여 전 세계 사용자를 위한 분산형 미래로의 진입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미래 블록체인 DePIN의 미래를 경험할 준비를 하세요. 파일이라든가 헬륨이라든가 로암 같은 게 지금 DePIN 계열이잖아요. 인터넷으로 채굴하는 코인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폰의 역할은 통합 분산, 그리고 각 체인하고 연결, 그리고 DePIN 코인들을 airdrop 받기 좋은, 또 staking하기 좋은 아주 전문 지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굉장히 긴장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방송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기대도 되고요. 좀 설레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마땅한 프로그램들이 없어서 코인 좋아하는 사람들이 뭐 지금 불장으로 가고 있는데, 이런 것도 하나의 정보잖아요. 2030년까지 스마트폰 사용자가 30억 명이 될 것이다. DePIN 시장은 28년까지 3조 8천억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신은 이 혁명에 참여할 준비가 되셨나요? 뭐 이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특히 또 정말 재밌는 건 이제 WekeyDAO도 시작이 되는 거고요. DAO가 뭡니까? 우리가 코인을 가지고 2에서는 우리가 일방적으로 받고 서로 줬는데, 이제는 웹 3.0에서 특히 DAO는 선거권도 있고 주인이 되고, 그래서 동참하는 거죠. 경영에도 동참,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건데, 지금 여기에 지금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webkey가 이렇게 갈 것이라는 거. 그래서 DAO에 가입하여 미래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주세요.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3.0 시대에 맞게 굉장히 이제 빠르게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지금 방송하는 거고요. 그 솔라나 폰 사신 분들이 지금 7배까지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7배까지 불렀으면 야, 진짜 그 많이 갔다. 그래서 WekeyDAO는 DePIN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더 나은 웹 3.0 세계를 공동으로 만들기 위해 글로벌 사용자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축하 행사가 뭐 이거는 이제 행사 때문에 나왔던 얘기인데, 그래서 다른 건 다 뭐 고민하지 않아도요. 이건 정말 재미있는 플랜이다. 그래서 제가 webkey가 온다. webkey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계속, 웹 토큰이 있고요. webkey 스마트폰이 있어요. 그래서 webkey 스마트폰으로 뭐 지금 한 500불 정도 하는데 하시면 airdrop도 자유롭고요. 뭐 여러 가지 airdrop도 많고요. DePIN 계열의 코인들, 그리고 각종 코인 체인들과 그 swap도 굉장히 자유롭게 형성돼 있어요. 그래서 잔뜩 기대하고 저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주문 어렵게 넣었어요, 저도. 그래서 이제 시작이니까 여러분도 알아보시고 같이 공부해 가기로 해요.